민언련에서 우리 오늘 당장 출연해야 된다고 연락이 왔어요. 원래 다 격주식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난주에 나오셔서 이번 주는 안 나오는 타이밍인데 꼭 나가야 된다고. 긴급. 그래서 긴급 출연을 오늘 하시는 건데 민언련의 김언경 사무처장님 모시겠습니다. 어? 왜 그렇게 급하게 연락을 하신 거예요?
그 국회에서 미방위의 업무 보고가 있었어요.
미방위 담당이죠.
예.
네.
미방위가, 예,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원회입니다.
그런데 미방위에서
예, 미방위에서 업무 보고가 있었는데 오늘 방송통신위원장, 그다음에 방송통신심의위원장, 그리고 엠비씨의 방문진 고영주 이사장 이렇게, 어, 나와서 업무 보고를 했습니다.
업무 보고 그 심의위원회가 제대로 심의를 못하고 했다고 막 씹었던 거기, 거기죠. 네.
예, 예, 그랬죠.
그런데
거기서 오, 오리, 오리 얘기를 했다면서요.
그래서 지금 제가 캡처해온 이 영상을 예, 봤으면 한국 이거부터 보셔야 돼요.
일단 이거부터 보죠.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오신다, 오셨다는 거.
네.
네.
종편의 그 제재에서 티비조선과 어, 채널에이가 많이 나온 걸로 그렇게 저, 나왔습니다. 이, 여기에는 우선 민원 접수가 많았습니다. 총 오백칠십일 건의 민원 중에 종편 보도 피피에 오백오십일 건이 제기가 됐고요. 이 중에 티비조선이 이백삼십이 건, 채널에이가 이백사십사 건이 제기가 됐고 압도적인 숫자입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 티비조선과 채널에이에 편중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언론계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민주언론 시민연대의 집중적인 정치성 민원이 있었다. 이렇게 지금, 어, 주장과 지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어, 한 보도에 민주언론 시민연대 관계자가, 어, 한 매체에 나와서 인터뷰에, 어, 총선 당시 조직적인 모니터링을 했다고, 어, 밝히고 또 이 집중 민원이 총선의 성과로 나타났다. 이렇게 발언한 게 있습니다.
한 매체는 파파이스 얘기하는 거예요?
방통위에서는 오월 십삼일에 그 보도와 그 워딩에 대해서 잘, 어, 보시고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종편 중에서 채널에이와 티비조선만 문제 삼는다. 근데 그 이유가 민언련이 정치적으로 민원을 제기해서다. 그리고 그 민언련이 이 한 매체 파파이스에 나가가지고 계속 이걸 문제 제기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이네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당신들 저기 그 매체에 가서 그날 오월 십삼일 날 방송 봐라. 걔네가 뭐라고 하는지.
네.
이거네요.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은, 어, 저희가 그 민, 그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도 이게 대책을 세워야 된다는 식으로 이분이 또 얘기를 하셔요.
그러니까 민언련이
민언련이 심의 넣는 거에 대해서.
티비조선이나 채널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내용이 민언련이 정치적으로 태클을 걸고 있으니까 이거 문제 삼아야 된다 이거잖아요.
예. 예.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모니터링에 있어서 방심위가 좀 단호하게 해야 된다는 식으로 이제 그런 발-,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분이 누구냐? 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예, 이분이
이 강효상 의원은 조선일보와 티비조선에서 오신 분입니다. 사실은 조선일보의 편집국장이고 티비조선의 보도국장이었던 그런 분이고요.
아, 아,
그리고 실제로 이번에 이십 대 총선에서 새누리당의 비례대표로 지금 이제 국회에 입성하셨는데, 네.
조선일보 출신으로, 예.
그런데 그 조선일보에서 편집국장을 맡다가 육 개월 전에 그만두고 총선 바로, 그러니까 공천받기 바로 육 개월 전에 조선일보 편집국장을 그만두고 사실상 이제 대기를 하다가 공천을 받은 그런 지금 상황으로, 이게 상황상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음,
육 개월 전까지 편집국장 했습니다. 조선일보.
음,
근데 이 분이 또 어떤 분이시냐. 이천십이 년 국정원의 대선 개입은 박근혜 정부의 그 정당성을 흔드는 그런 사건이었죠. 근데 이 사건을 수사에 돌입한 게 누구죠? 채동욱 검찰총장.
네.
채동욱 검찰총장 낙마시킨 게 어디죠?
조선일보죠.
조선일보죠? 그때 당시에 편집국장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 이때 굉장히 말이 많았던 게 그 이 사건이 사실은 그 조선일보 편집국장과 청와대의 어떤 그, 네, 거래에 의해서 거래인지 뭐, 뭐, 예, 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말이 굉장히 많았고 본인은 계속 부인하고 계시지만 아무튼 결과적으로 채동욱 경찰총장을 낙마시킨 그런 장본인입니다.
거래에 의해서, 예, 뭐, 예. 지시인지, 뭐, 공모, 공모. 음, 그러니까 조선일보 출신의 새누리당 국회의원이 티비조선만 왜 문제 삼냐.
티비조선만 얘기하면 문제가 되니까 채널 A도 살짝 껴주잖아.
예. 아니, 그리고 우리 이름을 정확하게 말을 안 해줘서 홍보 효과가 떨어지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laughs> 민주언론 시민연대라고 착각하셨는지 아니면 의도적으로 우리 이름을 정확히 알리면 너무 홍보가 될까봐 일부러 저렇게 <laughs> 민주언론 시민연대라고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한 말씀만 더 드리면요.
시민연대.
이분이 티비조선 그 보도, 보도국장으로 가셔서 했던 방송 중에서 정말 웃기는 방송이 있어요. 혹시 예, 티비조선 출신이에요.
티비조선 출신이에요. 이분은 아예.
보도본부장이었는데요. 어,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일일 종편이 처음 개국할 때 그 아주 유명한 방송이 있었습니다. 새누리당 당시 박근혜 그 비상대책위원장.
형광등 백 개?
백 개! 그 보도국장이에요.
<laughs>
그때 당시에 보도본부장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열받아서 오신 건데, 열받아, 이름도 틀리게 말하고, 우리가 무슨 잘못했다고, 어? 우리가 무슨 잘못된 행동을 했다고 열받아서 오신 건데, 제가 보기엔 좋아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 예.
근데 국회의원까지 동원해서 첫 번째 미방위에서 이런 언급을 했다는 것은 영향을 받을까 봐 겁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번엔 이런 일로 나오지 마세요. <laughs>
자랑하려고 온 걸로 하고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자, 그러면 티비조선이 겁을 먹기 시작했다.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잘하고 있다는 거죠?
네.
민언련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laughs>
예전에 말이야, 본황칠 이노큐라는 분이 계셨어. 전 세계 불면증을 상대로 맞짱을 뜨신 분이지. 그 양반이 수면장애도 여러 개 작살 내셨지. 그 양반 스타일이 이래. 너 불면증? 나 본황칠 이노큐야. 그냥 뚜껑 따고 들어가. 물속으로 들어간다고. 그러면 팍! 이봐봐봐봐봐. 잠 안 오게 돼 있어. 현대인들 스트레스 때문에 잠 안 오게 돼 있다고. 그러면 이노큐가 딱 들어가. 무조건 딱 들어간다고. 물 타서. 그런 불면증 개선 정신. 그게 필요하다. 제주 본황칠 이노큐.
민주언론 시민연대 관계자가 어, 한 매체에 나와서 인터뷰에 어, 총선 당시 조직적인 모니터링을 했다고 어, 밝히고 또 이 집중 민원이 총선의 성과로 나타났다 이렇게 발언한 게 있습니다.
한 매체는 파파이스 얘기하는 거예요?
방통위에서는 오월 십삼일에 그 보도와 그 워딩에 대해서 잘 어, 보시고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종편 중에서 채널에이와 티비조선만 문제 삼는다. 근데 그 이유가 민언련이 정치적으로 민원을 제기해서다. 그리고 그 민언련이 이 한 매체 파파이스에 나가가지고 계속 이걸 문제 제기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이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당신들 저기 그 매체에 가서 그날 오월 십삼일 날 방송 봐라. 걔네가 뭐라고 하는지.
네.
이거네요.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은, 어, 저희가 그 민, 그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도 이게 대책을 세워야 된다는 식으로 이분이 또 얘기를 하셔요.
그러니까 민언련이
민언련이 심의 넣는 거에 대해서 대선 개입은 박근혜 정부의 그 정당성을 흔드는 그런 사건이었죠. 근데 이 사건을 수사에 돌입한 게 누구죠? 채동욱 검찰총장.
네.
채동욱 검찰총장 낙마시킨 게 어디죠?
조선일보죠.
조선일보죠? 그때 당시에 편집국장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 이때 굉장히 말이 많았던 게 그 이 사건이 사실은 그 조선일보 편집국장과 청와대의 어떤 그 네, 거래에 의해서 거래인지 뭐, 뭐, 예, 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말이 굉장히 많았고 본인은 계속 부인하고 계시지만 아무튼 결과적으로 채동욱 경찰총장을 낙마시킨 그런 장본인입니다.
거래에 의해서, 예, 뭐, 예. 지시인지, 뭐, 공모, 공모. 음. 그러니까 조선일보 출신의 새누리당 국회의원이 티비조선만 왜 문제 삼냐.
티비조선만 얘기하면은 문제가 되니까 채널 A도 살짝 껴주잖아.
예. 아니, 그리고 우리 이름을 정확하게 말을 안 해줘서 홍보 효과가 떨어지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laughs> 민주언론 시민연대라고 착각하셨는지 아니면 의도적으로 우리 이름을 정확히 알리면 너무 홍보가 돼요. 네.
예.
종편의 그 제재에서 티비조선과 어, 채널에이가 많이 나온 걸로 그렇게 저, 나왔습니다. 이, 여기에는 우선 민원 접수가 많았습니다. 총 오백칠십일 건의 민원 중에 종편 보도 피피에 오백오십일 건이 제기가 됐고요. 이 중에 티비조선이 이백삼십이 건, 채널에이가 이백사십사 건이 제기가 됐고, 압도적인 숫자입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 티비조선과 채널에이에 편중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언론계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민주언론 시민연대의 집중적인 정치성 민원이 있었다. 이렇게 지금, 어, 주장과 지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어, 한 보도에
민언련에서 우리 오늘 당장 출연해야 된다고 연락이 왔어요. 원래 다 격주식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난주에 나오셔서 이번 주는 안 나오는 타이밍인데 꼭 나가야 된다고. 긴급. 그래서 긴급 출연을 오늘 하시는 건데 민언련의 김언경 사무처장님 모시겠습니다. 어? 왜 그렇게 급하게 연락을 하신 거예요?
그 국회에서 미방위의 업무 보고가 있었어요.
미방위 담당이죠.
예.
네.
미방위가, 예, 미래창조과학방송통신위원회입니다.
그런데 미방위에서
예, 미방위에서 업무 보고가 있었는데 오늘 방송통신위원장, 그 다음에 방송통신심의위원장, 그리고 엠비씨의 방문진 고영주 이사장 이렇게, 어, 나와서 업무 보고를 했습니다.
업무 보고 그 심의위원회가 제대로 심의를 못하고 했다고 막 씹었던 거기, 거기죠. 네.
예, 예, 그랬죠.
그런데
거기서 오, 우리, 우리 얘기를 했다면서요.
그래서 지금 제가 캡처해온 이 영상을, 예, 봤으면 한번 이거부터 보셔요.
일단 이거부터 보죠. 이것 때문에 오신다, 오셨다는 티비조선이나 채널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내용이 민언련이 정치적으로 태클을 걸고 있으니까 이거 문제 삼아야 된다 이거잖아요.
예, 예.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모니터링에 있어서 방심위가 좀 단호하게 해야 된다는 식으로 이제 그런 발-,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분이 누구냐? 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예, 이분이
이 강효상 의원은 조선일보와 티비조선에서 오신 분입니다. 사실은 조선일보의 편집국장이고 티비조선의 보도국장이었던 그런 분이고요.
아, 아,
그리고 실제로 이번에 이십 대 총선에서 새누리당의 비례대표로 지금 이제 국회에 입성하셨는데, 네.
조선일보 출신으로, 예.
그런데 그 조선일보에서 편집국장을 맡다가 육 개월 전에 그만두고 총선 바로, 그러니까 공천받기 바로 육 개월 전에 조선일보 편집국장을 그만두고 사실상 이제 대기를 하다가 공천을 받은 그런 지금 상황으로, 이게 상황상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음,
육 개월 전까지 편집국장 했습니다. 조선일보.
음.
근데 이 분이 또 어떤 분이시냐. 이천십이 년 국정원의